용돈 주기! 알프야! 악몽이 활을 갖고 싶은 모양이다. 이상해. 사. 이상한 활을 사왔어. <laughs> 이상하니까 외형 변경 없음. 팔 번가는 길이 엄청 많을 것 같아요. 역시 나나는 아픈 상태고. 옹이야 먹어봐라. 보통 이건 나나 거야. 오늘은 팔 번가까지만 하고 끝내야겠다. 패배하는 거 없이 바로 쭉쭉 나가고 있어요. 어허허. 레벨업을 좀 시켜놓자. 웅이는 나중에 하자. 팔 번가만 남았습니다. 숨겨진 길이구나. 아, 이쪽이 스위치가 있겠지? 이제 오른쪽에서 길이 열리게 될 거고. 갈림길이야? 아, 직진. 여기도 나중에 돌아야겠다. 음. 데빌 스켈레톤, 그 어디냐? 갈라파스 오지에서 본 적이 있었지. 날 뛰자. 버틸 수 있을까? 스켈레톤만 살아남았네. 유호님, 시누님 나중에 주인공 캐릭터 직업을 엘프로 하시는 거 추천드려요. 엘프 데미지가 은근 좋아서. 엘프 같은 경우에는 이제 숲의 보호라던가 숲의 방패? 이제 서포트류가 되게 좋아가지고 장기전에 좋은 직업인 걸 알고 있어요. 나중에 엘프로 해볼까 고려 중이에요. 그래서 지금 알프라는 신입 엘프 친구를 키우고 있어요. 무기 얻으려고. 지금, 지금은 고양이로 하고 있으려고요. 여기 길 많이 안 길었으면 좋겠건만. 갈림길? 아래.
어, 사신 녀석이네? 사신이요? 힐러님은 도망가시고, 도망이라는 표현이 좀 그렇다. 숨으시고, 우리들은 보호. 컴온, 사신. 아, 찌르기네? 페이크였나? 에라이. 물리 공격기나 맞아라. 됐지? 음, 체력이 좀 되네. 아, 힐러님 나오게 하는 거 깜빡했네. 뭐 이, 그대로 있어. 피시. 그 다음에 판다 차례지? 이제 말의 콧바람 같은 경우에는 마법 공격으로 분류가 돼서 사신한테는 그렇게 큰 데미지를 입-, 입진 않죠. 이렇게 물리 공격에만 효율적이지. 효과적이야. 댄싱 에로 춤춰. 그 전에 위협이 사라졌으니까 힐러님 나오시고, 음, 나는 고양이 펀치 해볼까? 때려! 힐러님 승마 공격! <laughs> 무아지 경험 행동. 찔러! 이모띠! 뭐 곁에 있는 릴리는 쏠쏠하게 데미지 역할하는 중. 고급 뼈다귀 비스킷. 어, 아무도 안 좋아하지. <laughs> 보통인 친구는 있는데 아무도 안 좋아해. 이벤트 발생. 아이코. 으, 판다가 쓰러졌어. 괜찮아. 아이고, 나도 쓰러졌네. 이렇게 해서 둘의 우정은 깊어져만 갔다. 뭐, 괴물이 나올까? 아이템이 나올까? 열! 펭귄의 간식 시리즈. 아, 다행이야. 여관입니다. 아무래도 이쪽에는 숨겨진 길을 여는 스위치가 없는 모양이요. 이거 좀 시간이 많이 걸리겠네. 장기전이 될 것 같아. 랄프군. 사사. 이번엔 좀 디자인이 예쁘다.
어, 아니야. <laughs> 마음이 바뀌었어. 햇 릴리 커여워요. 커여운 요정 세 자매의 막내지. 요리. 펭귄의 간식을 얻었다고. 아, 이거를 키시가 좋아하는구나. 최고급 펭귄의 간식. 펭귄들은 푹신푹신한 배에 간식을 넣고 다닌다고 한다. 이러면 이득이지. 키시가 느리거든. 안 좋아하는구나, 판다는. 판다는 먹이지 않는 게 좋겠다. 나도 싫어, 이거? <laughs> 알았어. 먹어. 만약에 나나 있었으면 이거 먹이고 싶었는데. 아, 근데 고급이구나. 안 좋아할 수도 있겠다. 이걸 먹이는 게 좋으려나? 뭐 나중에 먹이는 걸로 하고. 악마가 생선을 좋아하네. 왜 키씨는 우유도 좋아하는데 <laughs> 새아이는 우유를 좋아해요. 그럼 생선을 좋아하는 게 이상하다고 볼 순 없겠죠? 이대로 갑시다. 레벨을 다 맞춰놔야 돼. 엘프의 옷! 망토를 이십 종류 모으자. 이 중에 숨겨진 길을 여는 스위치가 있을 텐데. 다 훑어봐야 되나 이거? 고양이 말이지? 미야오. 엄청 귀여워. 헤, 쑥스럽게. 싸웠니? 아니야, 지나칠게. 이렇게 냅두는 게 좋은 편일 수 있어요. 싸울 수 있으므로 그냥 냅두는 게 낫지. 삼천오백 골드. 일부러 A 버튼 누르진 않았어요. 이번에는 저 네 갈래로 나눠지는 것에 위에서 두 번째 길로 가볼게요. 일단 직진한 다음에 바로 위로 올라갑시다. 몬스터 나오겠죠?
뭐 어차피 어느 길로 가든 몬스터는 나올 거기 때문에. 하피야? 그레이트 하피. 정말 그레이트 할까요? 어디 보자. 날 뛰어라! 시누! 좀 버티는구나. 폭풍을 일으킨다! 키씨는 날아가 버렸어. 뭐 셋이서 어떻게든 하겠지. 때려. 반다. 키씨야 기뻐해라. 보너스 내가. 이제 저랩부터 해치우는 게 낫지. 밸런스를 맞춰야 돼. 이제 위로. 내가 보기에는 이쪽에 없을 것 같아. 어, 설마? 위랑 아래로 가면 스위치 나와요. 위랑 아래요? 그럼 이, 이쪽 길이겠네요, 그럼? 그나저나 익사이트 기타라는 이상한 친구랑 만났어요. 내가 뭐 눌렀더라? 날뛰기? 잘했어. 내가 설마 고양이 발톱 이런 거 하는 줄 알았어. 키시야 힘내! 역상도! 아주 열심히 통통 튀더라. 아, 만약에 위에서 아래로 내려가는 길만 알았으면은 이런 수고를 많이 안 했을 텐데. 뭐 그래도 경험치는 올리는 거니까. 고급 기타 빅나초. 나초도 좋지. 블랙 스나프 별거 아니지. 말까지 준비. 꽃바람 별거 아닌 녀석들. 쭉쭉. 키시는 레벨 업. 보너스 경험치. 음, 모두 판다 캐시 레벨업을 했구나. 나만 좀 열심히 뛰어야겠다. 뛰어. 요번 따라 많이 나오는구나. 얜 또 뭐야? 기타 마스터. 좀 셀라나? 어디 보자. 버티긴 하겠지. 샤! 뒤를 부탁한다, 동료들아. 소멸! <laughs> 우왕 굿.
내가 여기도 안 나오면은 제발. 야싸! 드디어 나왔어. <laughs> 거의 다 돌쯤에야 나왔어요. 눌러! 켜! 옳지. 열려라 길! 오? 바로 보스? 바로 보물 상자는 먹진 않을게요. 이건 나중에 먹도록 하고 숨겨진 길. 나나가 회복했으면 좋겠는데. 나나야 일어나. 야호! 나나는 감기가 나왔어요. 마침 저 자신과 판다는 보감 레벨 업! 레벨 삼십일. 자, 나와 나나. 용돈 알프. 빨리 그 엘프 전설 무기와 장비 얻어야지. 심부름 시키고 있어요. <laughs> 공저의 망토를 사왔어. 그건 그렇고 나나는 이제 웅이랑 같이 있자. 알프는 마이, 말이랑 같이 있고 요리주기. 이제 보스전이야. 좀 든든히 먹어야 돼. 나나가 이거 먹은 적이 있었던가? 오, 대만족. 이건 보통이네. 이제 레벨업 하겠다. 됐고 이것도 먹을 걸 그랬나? 아, 이거 고급 뼈다귀 비스킷을 좋아하는구나 나나가. 에이, 그냥 이거 먹자. 기분이다. 이거를 캐시가 매우 좋아하죠? 먹어. 먹음직스럽지? 바로 배불러. 지옥의 핫도그 최고급 먹어. 웅이를 참여시켜야 되나? 고급 기타 픽나초를 안 좋아하네. 난 좋아하지. 반면에 아, 나나한테 이거 먹이는 거 깜빡했네. 힐러님 레벨업. 그냥 이거 바로 먹자. 판다는 빠지자. 이번에도 진마왕 때처럼 반값 파티로 가자. 나나는 참여하고 힐러님 이렇게 갈게요. 과연 셀까요? 팔 번가의 보스 마지막 번가입니다. 나와라 마지막 번가의 보스. 아니 저건 음? 은색의 태양. 너도 외눈박이로구나. 웅장한 부금. 이 세계의 태양. 내가 빠르겠지? 그렇지. 진망 때처럼 코인이 부이, 부하로 나, 나오겠지. 이제 코인 여섯 개가 나올 거고. 발톱 손질. 지윤님 안녕하세요. 컴백. 나나는 배리어. 힐러님 스마 공격. 너무 단순하게. 부활을 불렀다. 나와봐. 메달 A. 다시 한번 행동. 오, 좀 세구나. 의외인데? 널 만만하게 본 것 같다. 어디 보자. 메달은 별거 아니야. 날 뛰어보자. 날뛰기! 샤! 키씨가 얼른 그 가드 풀리게 해줘야 할 텐데. 부하 잘 가셨고. 이제 첫 번째 메달은 갔어. 보기 드문 의욕이다. 레인 타워. 한신. 이제 그 다음이 이세계의 태양이지. 어, 기다려. 나나를 엉덩이 터뜨려. 아, 지금 민첩이 제가 먼저고 그 다음이 나나였던 것 같은데 그 다음이 프란신. 안전지대. 일단 피하시고요. 일단 후추 쓰자. 위험해.
키시야 빨리 가드 풀어줘. 달콤한 쌀김. 옳지. 같이 즐기자. 에이, 펜싱으로. 어, 이때? 아, 말? 말해야 되나? 엠피. 이거 굳이 만렙이 되지 않아도 깰 수 있겠죠? 엠피 몽땅 쓰는 꼴이 되지만 일단 난 쓰겠어. 미야오. 지우님, 시누님 신명유주요. 일단 입말 일치부터 쓰고요. 어디 체력이 얼마나 닳았나? 한 사분의 일은 닳았네요. <laughs> 저기 왼쪽 밑에 릴리 있어요. 귀여워. 나는 이제 턴 끝났고 나나는 풀렸어. 만약에 프란신 차례가 끝나면은 누군가는 안전지대에 놓는 게 좋겠어요. 내가 들어가는 게 나으려나? 일단 나 들어가시고 그동안은 나는 엠피를 회복하고 있겠지. 프란신 행동해. 프란신도 스마 공격이니? 때려. 잠시만. 키시를 악몽에 빠뜨려. 프란신 다음이 키시 차례였어. 근데 생각지도 못한 악몽에 걸리는 바람에 키시가 안전지대에 들어가고 이세계의 태양은 만약에 체력이 절반 되면은 이 페이지로 들어갈 거예요. 좀 고려를 해야겠어. 일어나 키시. 나 자신은 미안하지만 일단 나와있고 일단 데미지 깎는 것부터 좀 봐야 되는데 만약에 절반 아래로 들어가면은 페이지 투로 나 들어간단 말이지? 일어나. 아, 아직 턴이 남았구나. 오, 피했어. 그렇지. 만약에 내가 딜을 하게 되면은 이제 이 페이지로 돌아갈 거야. 됐고. 릴리! 아, 너도 있었지? 만약에 내가 공격을 시작하면은 그게 일어날 거야. 아, 그래도 난 날뛰겠어. 극딜부터 들어가자. 이분의 일은 깎여져 있을 거예요. 잠깐만, 저게 상태부터. 그치, 절반은 날아갔어. 소화하자.
자, 준비. 샤이닝! 어? 아직이야? 아직 그때가 아닌가? 아, 이거 판단이 잘못된 걸까? 다시. 제발 그걸 써. 부활을 불렀어? 아, 절반 되면은 이 페이지 들어가는 줄 알았는데. 이제 캐시가 행동하지. 아니, 나오자. 일단 나 나오시고. 아나? 캐시씨. 장난스러운 보. 됐지, 됐지, 됐지. 이제 할 것 같아. 어? 매달 춤추기 시작. 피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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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메달이 공격을 할까? 아, 나, 나오자, 나오자. 흠. 벙찌고 있어. <laughs> 날뛰자. 이 세계의 태양이 언제 공격할지 모르겠어. 숨어. 레인 파워! 어, 이제 이, 이때지. 지금부터가 진짜다. <laughs> 나 자신은 너무 가려져 있어. 나는 준비됐던가? 와봐. 없고. 아, 역시나 그게 깨져버렸어. 나는 무사해. 두 명은 일단 회복시키는 게 좋을 것 같은데? 힐러님은 일단 안전지대 가고 나머지 애들은 풀피. 힐러님은 안전지대로. 나. 오! 첫 호감 행동! 스티스 자기 투! <laughs> 아, 편하다. <laughs> 풀피 힐러님. 아, 엠, 엠피 쓸 때가 되긴 했나? 일단 두자. 히시시시. 달콤한 소사님. 그대가 약해졌어.
잠시만, 이거 체력이 얼마 남았지? 가드가 풀려지진 않았겠지, 이거? 아, 방금 키시가 가드 풀리게 해놨던가? 찬스지. 샤! 나는 공중에 떠있어. 이렇게 되면은 내가 피하고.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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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아, 이걸 어떡하지? 키시를 밖에 둬야겠다. 플라잉 타워! 어! 고! 파이어 파워! 오, 반까츠로 <laughs> 깼어. 약간 애먹은 것 같지만 그래도 무난하게 깬 것 같아. 약간은 애먹었어. 그래도 이전에 처음 진마왕 쓰러뜨렸을 때보다는 준비성이 있어졌어. 이 phase 그것 때문에. 오, 최고급 공구의 맛을 두 개나 얻었습니다. 반값 파티 완료. 고생했어. 네온시티 팔 번가에 있는 강적, 이 세계의 태양을 쓰러뜨리자.